안녕하세요. 가도리 라디오의 가순이입니다. 오늘은 제 5회인데요. 익명님 사연입니다. 제목은 없네요. 그럼 들으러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저 요즘 심각한 고민이 있어요. 무슨 고민이냐면요. 중학교 가면 공부가 어렵다는데 전 공부도 못하는 편이기도 하고 근데 알고 보면 친구가 많다죠? 근데 중학교 가면 또 무서워요. 왕따도 당할 것 같아서 너무 무섭다죠? 그리고 친구들은 다른 중학교에 간대요. 중학교 선배님들 좋은 말씀 좀 해주세요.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저는 중학생이 아니어서 모르지만 하하, 저도 언젠간 중학생으로 go go 하하. 중학교 분들 지나가다가 좋은 교훈 좀 알려주세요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